안녕하세요, 호두박사입니다. 삼월 이 주차 주간 포켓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즌 보너스입니다. 친구와 함께 레이드하면 어택 보너스가 증가하는 보너스가 있으며 레이드 아워 때 레이드 승리하신 후 포켓몬을 포획하시면 이상한 엑스라지 사탕을 한 개 무조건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포켓몬 교환 시에도 엑스라지 사탕 한 개 확정적으로 획득 가능하다 보니 이번 시즌엔 최대한 교환 보너스도 활용해서 엑스라지 사탕 많이 쟁여두시는 것 추천드립니다. 이번 주 레이드 라인업입니다. 삼월 십삼일부터 카푸 꼬꼬꼬기 진행되는데 자연의 분노를 배운 상태로 잡을 수 있습니다. Fairy attacker로 쓰셔도 나쁘지 않다 보니 필요하신 분들은 레이드 도전해주세요. 카운터 포켓몬 준비하시는 분들은 땅 독타입 포켓몬 사용하시면 됩니다. 메가레이드에선 메가 대짱이가 등장하는데 땅타입으로도 좋지만 쟁쟁한 후보군들이 많아서 물타입 attacker가 필요하신 분들은 메가 대짱이 레이드도 도전해주세요. 그림자 레이드는 주말마다 등장하는데 현장에서밖에 참가가 안되다 보니 클리어 난이도가 높은 편입니다. 그러다 보니 친구분들과 함께 클리어하러 가는 게 아니라면 그렇게 추천드리는 레이드는 아닙니다. 심지어 레지아이스는 그렇게 좋은 포켓몬이 아니라서 그냥 넘기셔도 될 것 같습니다. 파워스폿에서 등장하는 포켓몬들입니다. 맥스 파티클 사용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사탕 수급이 목표라면 이번 주 포켓몬 전부 괜찮습니다. 라이코 맥스 배틀 준비 중이시라면 두더류 위주로 해주세요. 한눈에 보는 미니 이벤트들입니다. 삼월 십일 맥스 배틀에서는 두더류가 등장합니다. 맥스 배틀과 레이드 겸용으로 사용 가능한 포켓몬이라서 두더류는 강화하셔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땅과 강철 타입 둘 다 쓸만해서 투자해도 괜찮은 포켓몬이라고 생각합니다. 삼월 십일일 스포트라이트 아워에서는 로젤리아가 야생에서 대량 발생하고 포켓몬 진화 시 경험치가 두 배 되는 보너스가 있습니다. 고베리 기술 패치로 긍정적인 평가가 있다 보니 필요하신 분들은 로젤리아 파밍도 해주세요. 진화 보너스는 친구작과 레이드와 맥스 배틀이 나온 시점에서 굳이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지만 그래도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사탕 많이 안 드는 포켓몬들이나 풀강 안 할 것 같은 포켓몬들만 진화해주세요. 삼월 십이일 레이드아워에서는 다시 한번 프리즈 썬더 파이어가 등장합니다. 이 중에서 그나마 파이어가 괜찮은 선택지인 것 같습니다. 게다가 거다이맥스 괴룡몬이 이번 시즌 등장 예정이다 보니 다이맥스 파이어를 미리 준비해주시면 좋습니다. 바로 강화하지 마시고 맥스 배틀 직전에 들려오는 추가 소식이나 신규 포켓몬들 확인 후 강화하세요. 다맥 파이어가 없거나 준비가 어려우신 분들은 맥스 배틀에서 콩돌기라도 미리 해두세요. 고베리 일정이 삼월 십이일 오전 여섯 시에 변경됩니다. 피비포케 기준으로 작성했는데 시즌 초라서 데이터가 변경될 수도 있으니 고베리 전문 유튜버들 챙겨보시는 분들이 아니라면 일단 지켜보면서 이십일 랭크 달성까지는 라이트하게 즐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뜨악어 커뮤가 끝나고 또 한 번 바뀔 수도 있고요. 스크롤컵은 우라우스 관련 이벤트 컵입니다. 물, 격투, 악타입만 참가 가능한 컵이고 슈퍼리그 버전이라 천오백 씨피 제한이 있습니다.
참고로 누리레너는 사용이 불가합니다. 쇼케이스는 매주 두 번 진행됩니다. 월화에 걸쳐서 한 번, 토일에 걸쳐서 한 번 진행됩니다. 어떤 포켓몬이 어떤 포켓스탑에 참가가 가능한지는 근처 상태에서 가장 하단에 보이는 쇼케이스 탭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참고하셔서 참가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컬러 페스티벌 이벤트가 삼월 십삼일 오전 열 시에 시작해서 삼월 십칠일 오후 여덟 시에 종료됩니다. 이벤트 보너스로는 루어 모듈 지속시간 세 시간, 향로 지속시간 두 시간이 있지만 야생에서 나오는 포켓몬에 따라 보너스가 의미 없을 수도 있습니다. 시갈귀도 메타 포켓몬이라고 보기 어렵지만 에스퍼컵 같은 이벤트컵에서 사용되다 보니 필요하신 분들은 고베리 개체 잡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이벤트의 핵심 보너스는 고스냅샷 서프라이즈일 것 같은데 루브도 이로치 관련 보너스로 추정됩니다. 횟수 제한도 상향시켜줄지는 확인이 필요합니다. 이벤트 한정 포켓몬들입니다. 야생에서 나오는 포켓몬 중 플라베베는 백 개체와 사탕 수급을 목표로 파밍하시면 좋습니다. 플라제스가 마스터리그에서 쓰이다 보니 전설 포켓몬 사탕 수급이 어려우신 분들에겐 마스터리그에서 사용하기 좋은 포켓몬입니다. 최근에 슈퍼리그에서도 사용하는 해외 유튜버도 봤습니다. 참고로 아시아에서는 파란색 플라베베가 나오지만 아메리카는 노란색 꽃을 들고 있고 유럽, 중동, 아프리카에서는 빨간색 꽃을 들고 있습니다. 고베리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가랑과 잉어킹도 괜찮아 보이니 사탕 수급 겸 파밍해두시면 좋습니다. 레이드는 이브이의 관동지방 진화체들인데 저처럼 이브이 좋아하셔서 백 개체 파밍하실 분 아니시라면 오성이나 메가레이드 하시면 됩니다. 필드 리서치에서 나오는 포켓몬은 비공개인데 어떤 포켓몬이 나올지는 추후에 쇼츠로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무료 시간 제한 리서치에서 향로 한 개와 이상한 사탕 네 개를 얻으실 수 있으며 이벤트 한정 포켓몬도 나온다고 합니다. 유료 시간 제한 리서치도 있는데 구성을 보면 딱히 구매 안 해도 될 티켓입니다. 인도에서만 적용되는 보너스가 있는데 인도 계신 분들은 참고해주세요. 맥스 배틀 위켄드가 삼월 십오일부터 삼월 십육일까지 진행됩니다. 참고로 맥스 배틀은 오전 여섯 시부터 오후 아홉 시까지만 참여가 가능하다 보니 이 일 연속 진행된다고 해서 토요일 오후 아홉 시 이후로 맥스 배틀을 할 수 있진 않습니다. 다이맥스 라이코가 처음으로 포켓몬고에 등장하는데 육성 거다이맥스 배틀과는 달리 오성의 경우 네 명이서만 할 수 있다 보니 사람 모으실 때 참고해주세요. 이벤트 보너스로는 하루 얻을 수 있는 맥스 파티클 양이 팔백에서 천육백으로 올라가다 보니 현질을 하지 않아도 하루에 두세 판 정도 할 수 있습니다. 파워스폿의 갱신 가격이 단축되는 보너스도 있는데 과거 이벤트에선 삼십 분 단위로 갱신됐습니다. 파워스폿에서 받을 수 있는 맥스 파티클도 팔백으로 늘어나는 보너스가 있다 보니 이미 방문했던 맥스 스폿만 아니라면 입장료 걱정 없이 연달아서 맥스 배틀을 할 수가 있습니다. 추가로 평상시에는 이 킬로미터 걸으면 삼백 맥스 파티클을 얻을 수 있는데 이벤트 기간 동안엔 거리가 오백 미터로 줄어듭니다. 이번에 처음 추가된 보너스인데 다이맥스 기술 잠금 해제나 강화에 필요한 맥스 파티클이 대폭 감소하다 보니 라이코 다이맥스 배틀이 싫으신 분들은 다이맥스 기술 강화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삼월 십일부터 시간 제한 리서치도 있는데 라이코 맥스 배틀을 하실 분들이라면 꼭 완료하셔서 두더류를 준비해 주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현재 땅 타입 다이맥스 포켓몬이 없다 보니 자속성으로 공격할 수 있는 포켓몬은 몰드류밖에 없습니다. 몰드류 강하실 분들은 사십 레벨까지는 키워주시고 공격기술만 삼 레벨 찍으셔도 충분히 깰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솔플 기준으로 설명드린 건 아니고 네 명이 모인다는 가정하에 말씀드린 거니 꼭 네 명이 될 수 있게 파티를 모아주시거나 사람들이 많이 참여할 것 같은 곳 가셔서 공팟이라도 도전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참고로 몰드류는 땅, 강철 raid attacker로도 쓸만하다 보니 나쁘지 않은 투자라고 생각합니다. 몰드류 한 마리만 강화하신 분들은 꼭 선봉으로는 몸빵용 포켓몬 사용해주시고 다이맥스 타이밍에 몰드류로 교체해서 딜을 넣고 빠지는 식으로 진행해주시면 됩니다. 필요에 따라 맥스 배틀에서 도망가시고 재진입하시면 라이코의 기술이 달라지니 섀도볼이 너무 아프다고 느껴지시면 재도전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맥스 배틀 하실 때는 맥스 미터가 빨리 차는 노멀 기술로 싸우셔야 하고 스페셜 기술 사용보단 노멀 기술 연타하시는 게 맥스 채우는데 유리합니다. 오성 맥스 배틀이라 다이버섯 사용하기엔 아깝지만 꼭 라이코를 잡고 싶으신 분들은 딜이 살짝 부족한 것 같다 싶으면 다이버섯 사용해주세요. 이미 거다이맥스 스트린더가 있으신 분들은 라이코가 필요 없을 수 있겠지만 그림자 라이코를 키우실 예정이라면 사탕 수급하신다는 생각으로 맥스 배틀 도전해주세요. 맥스 배틀에서 포획할 때만 사탕을 얻는 게 아니라 평상시에 맥스 배틀 진행한 파워스폿에 두고 오시면 복귀할 때 사탕을 가지고 오니 나름 꿀입니다. 개인적으로는 무료 맥스 파티클은 라이코 맥스 배틀에 사용할 예정입니다. 원정 갈 정도의 난이도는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혹시 강남 가실 분들은 당일 공지도 잘 확인해주세요. 킹크랩 때 강남역 일 번 출구 갔는데 사람이 없어서 확인해보니 파워스폿이 별로 없어서 교대역에서 모여서 출발했더라고요. 겁내 뛰었습니다. 요약입니다. 삼월 이 주차에는 컬러 페스티벌과 라이코 맥스 배틀 위켄드가 진행 예정인데 필참해야 하는 이벤트들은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서 도등해야 하는 포켓몬이나 키울 예정인 포켓몬들의 사탕 파밍 하시지 않은 이상 맥스 배틀 준비나 필드 리서치 과제로 얻을 수 있는 치고마 사탕 획득 정도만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